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예! How much is it? How much is it? Nice. 아, 꾹티비가 이천십오 년 팔월에 이제 채널을 오픈을 하면서 이제 이 년이 아직 안 됐는데 어, 여러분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신 결과 저희가 미국 라스베가스에 갑니다. Nice to meet you, nice to meet you. How much is it? 이번에 하나투어와 그 다음에 트레저 헌터가 하나가 되어가지고 어, 트레저 헌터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죠. 악어님, 그 다음에 양띵님, 그 다음에 김이브님, 그 다음에 스팀보이님, 그 다음에 최고기님, 그 다음에 육개님님, 그 다음에 케이티브이님, 그 다음에 등등.
등등은 뭐야?
우리 <laughs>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과 함께 이 꾹티비가 미국 라스베가스에 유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육박 팔일 동안 육박 팔일! <laughs> 투어를 가게 되었습니다. 이제 라스베가스에 가서 유니버셜 스튜디오라든지 아니면 그랜드캐니언, 그리고 또 뭐 파티 같은 것도 한다고 하고요. 뭐 그래가지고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조금 고민이 생겼습니다, 여러분들. 하... 일단 이 쫄보 둘은 <laughs> 외국인을 만나면은 그냥 바로 오줌부터 싸거든요. <laughs> 뭐 걱정은 되지만 저희 둘이 가가지고 또 나름대로 재밌게 영상을 몇 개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또 근데 여러분들한테 또 이벤트가 있더라고요. 이제 아래 링크를 제가 적어놨습니다. 그걸 타가지고 이제 라스베가스에 같이 가게 되면은 이제 거기서 추첨을 통해가지고 이제 그 추첨에서 당첨된 분이 만약에 꾹티비 팬이다 그러면은 이제 라스베가스 안에 있는 사격장에서 이제 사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비비탄.
비비탄?
<laughs> 아니, 비비탄 아니고
비비탄은 아니겠지. 너프건이겠지. <laughs>
비비탄이나 너프건은 아닐 겁니다. 아마 실탄 사격. 근데 거기서 사격을 하는 거 보니까는 권총뿐만 아니고 막 따발총 이렇게 나가는 거, 막 개틀린 거, 그런 거를 아마 체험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예상해 봅니다, 여러분들.
맞아, 맞아.
아무튼 이 꾹티비와 사격 체험하실 분들 어, 아래 링크 타가지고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 오세요. 아무도 안 오면 얼마나 이게
진짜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냐.
개쪽이야! 아무튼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 덕분에 미국 라스베가스까지 가보게 되네요. 아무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이제 어... 끝!